주님은 이기는 자들에게 흰돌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고대 시대에 누군가에게 흰돌을 주는 몇 가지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떠한 잔치에 초대할 때 흰돌을 주었어요. 이 흰돌이 입장표와 같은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천국 잔치에 초대하셨지 않습니까? 어린 양과 교회의 혼인잔치예요. 또 누군가를 향한 우정의 표현으로 흰돌을 주었습니다. 우리와의 우정과 친밀함을 주님께서는 확인해 주셨습니다. 난 너를 더 이상 종으로 부르지 않는다. 너희를 친구라고 부르노라. 가장 큰 사랑이 뭔지 아니? 가장 큰 사랑은 친구가 친구를 위해서 생명 버리는 거야. 하시면서 주님은 십자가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친구야 여기 있다 하고 주시는 게 흰돌이에요. 내가 너를 여기까지 사랑한다. 우정의 표현입니다. 혹은 중요한 인원수를 파악할 때 그 계수에 들어간 사람들에게 흰돌을 주기로 했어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우리를 천국 백성의 숫자 안에 포함해 주셨지 않습니까? 또 한 가지 경우는 법적으로 어떠한 빚이 청산되었을 때 영수증으로 흰돌을 안겨주었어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의 빚을 법적으로 청산해 주시고 해결해 주셨어요. 영수증, 흰돌. 주님께서 흰돌을 주신다는 표현 안에는 이 모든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핍박과 미혹의 사이에 서 있어요. 이쪽으로 보면 핍박이고 저쪽으로 보면 미혹이에요. 지금 눈 깜빡하면 박살나고 깜빡하면 변질되는 그러한 위험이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여야 하는 것일까? 희생을 각오하고 주님만을 선택해 나가는 거예요. 힘들 때에도 좋을 때에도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병약할 때에도 건강할 때에도 변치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끝까지 의리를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죽도록 신실하시기 바랍니다.